아, 좋다, 좋아. 왕새우 튀김 좋다. 참 좋다. 이게 엄청 난리 났다. 아우. 은하수광장. 계속 폭식 터지는 소리. 뚝뚝 터지는 소리. 아하. 구베터. 구베터. 영종도 구베터.
다행히.
논산댁. 구베터. 아. 관광객들 엄청 왔네, 엄청 왔어. 어우. 아. 아. 호두과자 전문점이구나. 호두과자.
근데 진짜 언니랑 꼬시는 건 뭐, 안 뛰는 거야. 아니 나 나, 나 진짜 걔랑 결혼할 생각
사장님, 회덮밥 하나 먹어도 되나요?
그 기간에 나 군대 기간에 말했잖아. 걔 어린 여자애가 군대 빠지는 막 자기한테 흥미롭다 막 인스타 올리고 그랬다니까. 나 대신에. 내가 얘기했잖아. 난 근데 핸드폰을 봤어.
회덮밥 하나 먹습니다. 회덮밥. 와, 맛있겠다.
뭐 바쁜 거 알아. 근데 분명히 안 바쁜 시간도 있을 텐데 그런 시간에
만 이천 원.
근데 뭐 그거는 내가 계속 보고 있으니까 더 나중에 모르는 상황에서 그런 얘기하면 좀 다를 수 있지.